오늘 주시는 생명의 말씀 마태복음 6장 9절로부터 13절의 말씀, 주기도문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 주님이 가르쳐주신 기도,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 마태복음 6장 9절부터 13절까지에 있는 주님이 가르쳐준 기도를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찾으셨으면 9절부터 13절까지 함께 봉독하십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이 가르쳐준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중언부언하지 않고 또 전심으로 골방에서 주님을 찾으며 외식하고는 기도가 아니라 진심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또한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하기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아버지께서 보시기에 마음에 합한 기도를 할 수 있도록 가르쳐 주신 주님, 이 귀한 기도를 통하여 늘 구하고 그리하면 주리라 하신 음성을 믿음으로 날마다 간절히 주님 앞에 간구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렸나이다. 아멘. 지금까지 하나님 앞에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하나님의 이름의 거룩하심을 찬송하고 높이고 나라가 임하오시며, 오늘은 특별히 나라가 임하시오며 라는 하나님의 말씀, 특별히 우리가 나라가 임하시오며 라고 했는데 이 나라는 도대체 어떤 나라인가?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 부분에 특별히 우리가 기도를 하나님 앞에 한다. 그러면 주 기도문, 기도는 무엇인가? 기도란 하나님께 드려지는 진정한 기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음에 원하는 것, 또 하나님 앞에 아주 유창하게 긴 말을 들어놓는 것보다는 우리가 말 한마디 한마디를 할 때마다 우리 안에 있는 중심을 내어 하나님 앞에 구하는 것, 이게 바로 기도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기도는 한마디로 말하면 진정, 신령과 진정으로 하는 하나님 앞에 간구를 할 수 있는데요. 특별히 아버지 앞에 진정으로 기도함에 있어서 어떻게 기도합니까? 하나님 앞에 진정한 기도가 있고 하나님 앞에 내가 원하는 진정의 기도가 있어요. 그런데 지금은 이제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진정한 기도가 있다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진정으로 구하였다면, 지금은 또 어떤 진정을 구하냐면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영광스러움을 받으시기 원한다면 그 다음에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시는 걸 진정으로 구하고 있는 대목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나라는 성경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어떤 나라를 가르쳐 주시고 계실까요? 어떤 나라? 바로 하나님의 나라는 오늘 우리에게 주님이 말씀해 주시기는 누가복음 17장 20절에서 21절에 보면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데 있어서 그러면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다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오시며라는 것은 먼저 어떻게 해요? 우리 안에 임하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소서라는 뜻이 있습니다. 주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천국을 이루시길 원하시는데 그 나라가 임하시는데 하나님의 통치권이 하나님의 나라거든요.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것을 하나님의 나라라 그래요. 하나님이 통치하시는데 무엇을 통치하시기를 원하느냐? 어떠한 하나님의 통치하신 나라가 되기를 원하느냐? 하나님 나라가 임하시며 그랬는데 내 심령을 통치하시는 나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이루어지는, 내 속에 이루어주시는 그러한 나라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빌라도 법정 안에서 이 나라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니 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내 나라는 이 나라에 속한 것이 아니니, 특별히 우리 주님의 나라는 우리가 우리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나라, 첫 번째 나라 임하시고 주여 나를 통치하소서. 하나님의 나라가 내 심령 내 마음에 이루어지게 하소서, 이렇게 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는 가장 대표적인 게 내 안에, 내 심령 안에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주님이 오시자마자 선포하신 게 무엇이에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하나님의 나라가 내 심령 안에 임할 수 있는 비결이 있는데 그 심령 안에 비결이, 하나님이 임하실 수 있는 비결이 죄 가운데 더럽기가 한량없던 우리에게는 임하실 수가 없어요. 왜요? 그 하나님은 통치하시기 위해 거룩한 나라를 통치하시거든요. 거룩한 백성을 통치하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죄인된 모습으로 하나님의 구속함을 입을 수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해요? 우리가 회개로만 우리가 싹 깨끗하게 하나님 앞에 청소되어진 그 상태로만 하나님이 임하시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나라에 임하시오면은 우리가 이 고백을 할 때 하나님, 내 마음에 하나님의 통치하심이 이루어지기 원합니다. 나라에 임하옵시며 내 안에 임하시옵소서. 그런데 하나님, 죄 많은 인생 가운데 임하실 수 없사오니 주여, 내 죄 주홍 같고 진홍같이 검붉고 붉은 죄 깨끗하여 하나님의 거룩한 영이 내 심령에 전되기 원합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심령에 전될 수 있는 비결이라 할 수 있습니다. 로마서 8장 9절에 보니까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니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우리 속에 영이 거하시지 않으면 육신에 있지 영에 있나니 우리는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이 안에 없으면 그리스도 사람이 아니다. 나라에 임하달라는 것은 하나님, 내게 성령께서 통치하시옵소서, 성신이 임하시옵소서, 이 얘기예요. 그래서 나를 통치하시는 자가 성신이 되시고, 나를 통치하시는 자가 하나님이 되시고, 나를 통치하시는 자가 나를 깨끗하게 우슬초로 정결하게 하시사 내가 주님 안에, 주님이 내 안에, 너희가 성령에 전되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시다는 것은 내 안에 심령에 하나님의 통치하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서 17절 보니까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뇨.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우리는 하나님 앞에 지배를 받는 몸이에요. 우리가 이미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고 나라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clears throat> 이 말씀은 바로 그 나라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 다운 자들이 통치되어지게끔 하시옵소서. 결국 뭐예요? 하나님, 내 심령이 전이 깨끗하사 그 하나님 내 안에 머물러 주시고 떠나지 마시되 내 안에 천국을 이루소서, 이 얘기예요. 또 나라에 임하시며 라는 것이 또 어떤 것을 말씀하실까요? 하나님이 내 마음을, 하나님의 영이 나를 통치하셨다면, 그 거듭난 영 가운데 하나님이 임하셨다면, 그 다음엔 어떤 하나님의 나라를 말씀하시느냐 하면, 그 다음에는 무엇입니까? 새하늘과 새 땅. 언제 이루어지죠? 주님이 재림하실 때. 나라 임하시며, 이 말씀은 주님 언제 오시렵니까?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그저 내가 살아실 죄입니까? 내가 죽으실 죄입니까? 주님 언제 오시렵니까? 주님 오시는 재림, 주님이 오실 날을 기다리오니 속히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소서, 이 말씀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심령의 전환에 나를 통치하시는 주님이 그 나라를 임하시고 이루소서, 나를 통치하소서, 내 심령을 통치하소서, 그리고 더 나아가 주님이 오시옵소서, 이 땅에 임하셔서 새하늘과 새 땅을 이루어 주옵소서, 이렇게 구하는 것이다. 베드로후서 3장 12절에서 13절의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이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그날에 하늘에 불이 타서 풀이 지고 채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려니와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에 거하는 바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우리는 약속했다. 새하늘과 새 땅을 늘 바라보고 살아갑니다. 많은 선지자들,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서 계시록의 말씀을 통하여 천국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하나님의 땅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특별히 우리가 알고 있는 말씀이 있잖아요. 속사굴에 어린이가 손 놓고 장난쳐도 물지 않는 참사랑과 기쁨의 그 나라가 이제 속히 오리라. 사막의 샘이 헤엄쳐 흐르고 독사들이 있어도 손을 어린이가 집어넣어도 아무 걱정이 없고, 이제 그 나라 새하늘과 새 땅이 속히 이루어지리라.
나라에 임하옵시다는 것은 새하늘과 새 땅이 주님의 재림하시는 때가 속히 임하리이다. 나라에 임하옵시며. 이제 그 주님이 재림하시는 때는 어떤 때입니까? 심판의 때거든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하나님께서 너는 오른쪽, 너는 양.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심판의 때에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고 불신앙하며 하나님 앞에 죄악된 세상의 사람들과 세상은 어떻게 해요? 너는 왼편에, 너는 무엇이에요? 이리, 너는 염소. 알고 가라지. 곳간에 지옥불에. 이러시려고 이제 오시거든요. 그때에는 죄가 완전하게 사라지고 의만 드러내는 때에 그때가 임하시오며 우리는 그것을 하나님 앞에 구하게 됩니다. 다니엘은 그 이상을 보게 되지요. 내가 또 밤 이상 중에 보았는데 인자 같은 이가 하늘구름을 타고 와서 옛적부터 항상 계신 자에게 나와 그 앞에 인도되매 그에게 권세와 영광과 나라를 주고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각 방언하는 자로 그를 섬기게 하였으니 그 권세는 영원한 권세라. 주의 재림은 영원한 권세요. 그 누구도 그 앞에서, 그 권세와 위엄 앞에서 뽐내고 자랑할 자가 없는 거예요. 다 굴복하는 것입니다. 나라에 임하옵시며 우리의 심령의 전에 새롭게 임하시고 나를 새롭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으로 임하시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주님이 오시는 재림의 때가 임하시오며 또 마지막으로 나라에 임하시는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이제는 어때요? 영원한 하늘나라. 이제 그 심판의 주가 오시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루어지는 거 무엇이에요? 우리가 약속되어지는 계시록의 말씀. 21장 27절을 보니까 무엇이든지 속된 것이나 가증한 일 또는 거짓말하는 자는 결코 그리로 돌아오지 못하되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 뿐이다 그랬어요. 그런데 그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주소에 있는 사람들은 바로 생명록에 기록되어 있는 사람. 나라에 임하옵시오라는 것은 생명록에 기록된 내가, 하나님 내가 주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기록된 줄 믿습니다. 그래서 나는 이제 영원한 천국에 들어갈 것을 내가 믿나이다. 우리가 이 재림이 약속되고 심판이 이루고 난 다음에 영원한 나라에 임하는 것이고, 그전에는 어떻게 주님이 말씀하시고 있는 낙원에 들어가거든요.
그때와 또 우리가 말하고 있는 지금 계시록의 말씀에 있는 하나님의 완전한 나라, 이 통치하시는 영원한 나라, 이것이 확실하게 이루어져서 아마도 그때는 땅의 권세를 멸하셨기 때문에 완전한 하나님의 세계 안에 머무르는 완전한 나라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임하오시며 영원한 나라. 계시록 21장 1절에서 2절 보니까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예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새 예루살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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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거룩한 성아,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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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산나. 이제 영원한 주께서 왕 노릇하는 그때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은 없어지고 하늘에서 내려오는 예비한 것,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은 그러한 영원한 나라가 우리에게 임하시오며, 우리가 들어갈 본향이죠. 바울 사도는 늘 하나님 앞에 이 하늘나라를 소망했을 나라에 임하옵시며 하늘로부터 오는 우리 처소로 덧입기를 간절히 사모하노라. 영원 하늘로부터 오는 처소를 입기를 영원히 사모하노라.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가장 사모할 곳 어딥니까? 영원한 천국이지요. 우리에게 나라가 임하시오라는 것은 내 심령 안에 하나님이 나를 통치해 주시는 나라, 이 심령의 전. 그리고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주님이 오시는, 주님이 왕국으로 심판주로 오시는 재림의 나라. 그래서 내가 주님 앞에 인정받고 면류관 쓰는데, 그리고 어떻게 해요? 마지막 영원히 통치하시는 하나님 나라에서 왕노릇하며 영원히 아름다운 천국을 누리는 그 나라 임하시오며, 자, 여러분, 우리가 사모할 나라가 바로 이러한 사모함입니다. 주님이 가르쳐준 이 기도 안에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기시오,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그리고 하나님이 내 심령과 그리고 하나님이 주님으로 오실 그 재림의 때와 이제 영원한 나라에서 그 천국을 통해 하나님과 함께할 날이 빨리 임하시오며, 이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주님이 이렇게 분명히 가르쳐 주셨어요. 우리가 구하는 것, 그 나라와 그 의가 바로 무엇이었냐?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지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어서 하나님이 영원한 다스리심으로 인하여 통치하시는 나라가 빨리 이루어지기를 위해 우리는 간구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를 통치하시사 우리 안에 평강의 주로, 능력의 주로, 완전하신 주로 임하실 수 있도록 늘 간구하며 주님과 함께 동행하고 거하는 주님 모시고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 내 심령에 임하시는 주님을 모시고 살아갑니다. 주님이 나의 왕 되어 주옵소서. 주님, 내가 이제 다시 오실 예수님 늘 모시고 살아갑니다. 다시 오실 예수님 나라가 빨리 임하사 주님 만나기 원합니다. 주님, 내가 무엇보다 영원한 나라를 사모합니다. 주님, 그 나라가 내게서 이루어질 수 있게 하시사 그때에 주님을 배울 때 영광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늘 주님을 사모하며 오늘도 나아가기 원하오니 주님이 기쁘신 뜻대로 오늘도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릴 수 있는 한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 받들어 기도 올려나이다. 아멘.